안녕하세요. 기적을 만드는 미라클러 빨간술 홍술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단톡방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요. 또 단톡방을 좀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좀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성공의 조건 중에, 아니, 성공의 습관 중에 매일 단톡방 밴드를 10번 이상씩 방문한다라는 그러한 항목이 있습니다. 매일 단톡방 밴드 10번 이상씩 방문하고 계신가요? 이거는 꼭 10번이 아니라 수시로 방문해서 밴드에 올라가 있는 글들을 꼭 확인하고 그리고 또 공부하고 정보 공유를 하라는 그런 의미고요. 특히나 또 단톡방에는 수시로 또 중요한 부분들을 한 번, 두 번 더 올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꼭 활용하시라는 부분입니다. 자, 어쨌든 자, 오늘은 카톡 단톡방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저도 카톡을 이렇게 일단 켜볼게요. 자, 보시면 저는 이렇게 맨 첫 번째 PM 월드탑 미라클 그룹 해서 이렇게 상단에 고정시켜 놓았습니다. 이런 상단에 고정시켜 놓는 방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제가 이거 눌러볼게요. 이렇게 누르면, 예, 보이시죠? 꾹 누르시면 채팅방 상단 고정 해제. 자, 이걸 누르면 이제 해제되겠죠. 전 지금 고정돼 있으니까 지금 이게 나오는 건데, 이런 식으로 꾹 눌러서 자기 상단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홈화면 바로 가기도 추가해 놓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좀 단톡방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저한테 들어가 볼게요. 자, 오늘 제가 이 단톡방에 올린 글들입니다. 예, 2월 7일 일요일이죠. 올려놨는데, 이 단톡방에서 지금 이 오른쪽에 보면 우측 상단에 보면 석삼자 모양의 이 메뉴 버튼이 있잖아요. 자, 이거를 한번 누르시고 이렇게 보면 이제 명단들이 나옵니다. 저희 단톡방은 사업자, 자, 사업으로 출발하시는 분들만 들어오는 단톡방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나오는 부분이고, 저는 이렇게 현재 알림을 설정해 놨는데, 이 삑삑 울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아래 보면 종 모양 있죠? 요걸 누르시면 이렇게 채팅방 알림이 해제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삑삑 소리가 안 납니다. 저는 이 단톡방은 저는 알림을 설정해 놓습니다. 왜? 중요하니까요. 사람들의 어떤 사업의 우선순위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저는 단톡방에는 항상 알림 설정을 해 놓아서 수시로 확인하고 있고 또 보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개인 상황에 따라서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위에 보시면 왼쪽에 보면 이렇게, 예, 보이시나요? 왼쪽에 보면 이렇게 스피커 같은 모양이 있죠. 자, 요 부분을 사람들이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요 부분이 이제 누르시면 이렇게 공지와 일정, 이런 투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공지 부분에 중요한 내용들이 이렇게 전부 올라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꼭 공지사항만이 아니라 수시로 체크해야 될 부분들을 이 공지 부분에 만들어 놓아서 수시로 꺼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근데 요것이 여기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오른쪽 상단에 석삼자 모양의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그리고 여기 스피커 모양을 누르시면 3개월 정도 저장 기간이 있어요. 3개월이 지나면 이게 삭제가 되는데 이 부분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자기가 예를 들어서 꺼내 볼 수도 있고 또 복사를 해서 보내줄 수도 있겠죠. 한번 오늘 볼까요? 현재 첫 번째 거 한번 눌러볼게요. 자, 첫 번째 내용은 APEC, APAC, APEC 킥오프 2021 티켓을 어떤 분에게 권해드려야 할까요? 라고 하는 내용이 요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단톡방에 올라가 있지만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안 보이잖아요. 그런 것들 다시 봐야 될 것들은 이렇게 공지 요 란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수시로 꺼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필요한 분에게 이거를 꾹 누르면 이 화면을 꾹 누르면 복사가 되잖아요. 복사를 해서 다른 분들에게 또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내용만이 아니라 다른 내용들이 쭉 있어요. 자, 제가 성공 습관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PM 사업 성공을 위한 습관 보이시죠? 요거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첫 번째, 매일 오전 8시 그룹 온라인 조회에 출석한다. 자, 저희는 지금 오프라인 출근이 아니라 이런 온라인 조회에 출석하는 이러한 문화가 저희 사업의 가장 기본입니다. 8시에 뭐 지금 본업이 있는 분들은 출근하느냐고 못 들을 수도 있겠지만 또 이동 중에 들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8시에 조회 출석하는 분들이 또 저희 사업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좀 더 사업의 열의를 갖고 하는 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화, 목, 밤 9시 온라인 성공대학 엠스쿨에 참여한다. 예, 주경야독한다고 하죠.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지금 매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밴드 단톡방에 최소 10번 이상 방문한다.
예, 꼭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매일 PM 정보를 2명 이상에게 전달한다. 스폰서가 주관하는 미팅은 꼭 참석한다. PMTV를 통해 회사가 주관하는 PA, 이제 Production Academy, 제품교육, BA, 비즈니스 아카데미, OM, 오픈 미팅 등 온라인 교육은 꼭 참여하고 파트너들에게 알린다. 자신의 첫 고객은 자기 자신이다. 자기 자신부터 제품 체험을 하고 자신의 건강부터 챙긴다. 전문가만이 살아남는다는 생각으로 PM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정리하고 매일 스터디 시간을 갖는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PM 사업 성공을 위한 습관. 자, 이 부분이 고개도예요. 우리가 성공의 8단계에서 꿈과 목표 설정 1단계, 2단계가 결단이지 않습니까? 그 결단 중에 말로 난 결심했어, 결단했어 이게 아니라 자신이 결단했다라는 걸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고개더, 즉 성공을 위한 습관을 자기의 습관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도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10월 28일 날부터 쭉 이런 내용들이 쭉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뭐 필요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요거를 좀 보시면서 꼭 보시고요. 여기 가입 시 질문에 반드시 답변을 하셔야 승인이 납니다. 라는 요 부분이 이제 저희가 밴드 초대할 때 쓰는 문구죠. 특히나 요 부분에 대해 다시 말씀드리면 밴드에 초대해서 초대하는 분에게 그 가입 시 질문에 답변을 꼭 하라고 하십시오. 그게 안 되면요, 승인이 안 답니다. 아무튼 이런 내용들을 여기 단톡방 내용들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요거만 한번 볼까요? 현재 2월 위클리 월드탑 미라클러 점수 획득 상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번 주가 첫 주였는데요. 특히나 1월 28일부터 진행했어요. 그래서 내일까지, 오늘까지죠. 2월 7일이니까 오늘까지 가족팩 직접 추천한 거, 또 가족팩을 간접 추천한 거, 또 오토십 회원 유치한 거에 따라서 점수를 획득해서 3점 이상이 되면 위클리 월드탑 미라클러, 그 주간에 월드탑 미라클러로 선정이 되고요. 이렇게 위클리 월드탑 미라클러가 선정돼서 4주 연속 선정이 되면 여기 끝에 있는 것처럼 3점 이상이면, 즉 위클리 월드탑 미라클러로 선정되면 4주 연속 선정되면 골드바 3.75g, 이게 한 돈이죠. 골드바가 부상으로 주어집니다. 자, 이러한 저희 그룹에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주 동안 많은 분들이 현재 진행하셔서 현재 여기 보시면 왼쪽에 별표, 이름에 별표 있는 분들이 있죠. 요 분들이 위클리 월드탑 미라클러로 선정되신 분들입니다.
예, 지금 현재 이번 주에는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1명, 2명, 3명, 4명, 5명, 6명, 7명 정도가 위클리 월드탑 미라클로 선정이 되었네요. 자, 이분들이 다음 주, 다다음 주, 다다음 주, 그래서 4주 연속 위클리 월드탑 미라클러가 되면 금 한 돈을 부상으로 받습니다. 꼭 그 금이 문제가 아니라 이러한 어떤 방향에서 사업 진행을 좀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꼭 보시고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저희 단톡방에서 이 공지사항 내용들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기적을 만드는 미라클러 이홍술이었습니다.